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 억울하게 지금 옥살이를 하고 있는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보석 청구를 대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대법원 일부는 조금 전입니다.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뇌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김 전 부원장의 보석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이 내용 어떻게 봐야 하는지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안진걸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스픽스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한 보석 청구 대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굉장히 당사자로서는 억울하다. 이 재판 자체가 아예 검찰의 조작, 날조 뭐 이런 주장을 계속해 왔는데요. 이번에 이게 보석 청구를 대법원이 이제 인용했다는 것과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말씀을 좀 해 주십시오.
그 부분, 그 정말 너무나 억울하고, 어, 정말 부당하게 갇혀있는 게 맞고요. 저희가 시민사단체를 하면서 수없이 많은 정치권 사건을 살펴봤지만, 예를 들면 애매한 사건 또는 혐의가 짙은 사건은 사실 저희가 나서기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는 증인도 없고 증거도 없고 심지어 구글 타임라인에는 어, 그 뇌물을 받았던 날에 거기 있지도 않았다는 게 입증이 되었습니다. 근데도 어, 정치검찰의 기소와 사법부 내에 보수블록 또는 극우블록이 짜고 김용 부원장을 지금 억지로 가둬놓고 있는데요. 어, 일관되게 무죄로 호소한 부분이 대법 내에서도 일정하게 받아들여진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파기환송을 하기에는 아직 본인들이 부담이 크고 결론을 못 지으니까 일단은 보석으로 풀어주고 그다음에 더 시간을 두고 어, 김용 부원장님과 변호인 그다음에 김용 부원장님의 억울함을 주장하는 저희 시민사단 주장을 검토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사건이 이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정민, 정민용 변호사 등과 공모해서 이제 남욱으로부터 이제 불법 선거자금 팔억 사천칠백만 원을 수수했다 뭐 이러면서 처음부터 굉장히 논란이 많았고 증거도 부족한데 왜 이걸 기소하느냐, 전형적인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이제 됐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항소심까지 이제 유죄가 선고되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진실을 가려버리는 노력이 이제 상당히 묻히게 됐습니다.
예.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이 문제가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실 규명을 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서는 방안을 좀 설명을 좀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 김용 부원장님을 타켓으로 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어, 이재명 대통령님이 단 한 푼도 받은 증거나 정황이나 진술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죽여야겠는데 그럼 누구를 죽여야 이재명을 죽일 수 있을까? 윤석열, 김건희 세력과 정치검찰이 그런 정치적 공작하에 아 그러면 김용하고 정진상이 받은 걸로 조작을 하고 김용 정진상이 받았으면 이재명도 함께 받은 거 아니냐 이렇게 몰아가려고 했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 최초 이천이십이 년 그 압수수색 영장에도 보면 당시 사건 피의자도 아니고 어, 수사 대상도 아니었던 당시에는 이재명이 아예 피의자로 적시가 되어 있고 그 바탕 위에 김용과 정진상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 압수수색과 어, 정치적 마녀사냥을 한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재명을 죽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니까 김용이나 정진상을 뇌물받은 사람으로 이렇게 낙인을 찍어서 어, 범죄자로 이렇게 만들었다. 그게 유동규의 진술이 어, 처음에는 전혀 그런 일 없다 했다가 정치검찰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그 내연녀와 본인들이 오히려 뇌물을 받아먹은 것이 걸렸고 또 본인들의 비리들이 많이 적발이 되니까 그것을 봐주기를 시도하고 오히려 김용한테 불리한 진술을 하는 정반대 진술을 하게 되는 그런 사건 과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이 부분은 저는 대법원에서 반드시 파기환송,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자, 뇌물이라는 것은요, 특히 팔구억에 달하면 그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본, 준 사람의 진술만 지금 줬다는 유동규의 진술에는 그걸 봤다는 사람, 그 다음에 목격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그렇게 큰 돈을 갖고 가면 온몸에서 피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박스든 가방이든.
네.
근데 그런 정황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로지 유동규의 바뀐 진술만 딱 하나로 정치검찰이 표적 기소를 했고 법원이 그것을 이례적으로 유죄 취지로 유죄를 선고해버린 것이거든요. 법원이라면 이건 너무 논란이 많고 입증이 너무 안 됐다. 이렇게 하면서 무죄를 선고했어야 되는 건데 사법부 내에도 이재명 죽이기에 동참하는 상당히 극우나 강경 보수 성향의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항소심까지 걸러지지 않은 게 참으로 유감스럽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대법원에서 보석을 인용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당사자는 어떤 식으로든 파기환송이 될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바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유동규의 지금 현재 스탠스는 어떻습니까? 이제 본인의 모든 진실을 다 알고 있을 거 아닙니까?
유동규가 거짓말하고 있는 것은 지금 너무나 많이 어떤 정황이나 상황으로 드러나고 있죠. 정치검찰 수사를 받으면서 내연녀랑 함께 그 검사실에서 수사를 같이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진술이 바뀌었거든요. 즉 유동규와 내연녀의 어떤 비리들은 상당히 덮어주거나 축소해주고 그 다음에 정치검찰과 윤석열, 김건희가 원했던 이재명 죽이기 관련 진술을 해주는 것으로 어, 정치공작과 음습한 거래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유동규의 진술에 다시 한번 김용 부원장이 뇌물을 받았다라는 증거나 정황은 하나도 없습니다. 바뀐 진술이에요. 그리고 김용 부원장을 아는 사람들 백이면 백, 전부 김용 부원장이 정말 얼마나 검소하게 또 정말 짠돌이처럼 돈이 없어서 아껴서 쓰면서 살았다는 것을 또 증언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 정치검찰과 유동규 일당의 음습한 거래가 곧 특검의 조사를 통해서든 아니면 검찰 내 양심세력들의 협조에 의해서든 곧 드러난다 이렇게 보고요. 대법원에서도 반드시 파기환송돼야 되고 실제 김만배나 최윤길 이 대장동 사건의 주요, 어, 그 피의자들도 김용 부원장님이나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것들은 다 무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 그런 흐름을 봐도 이번 사건은 정치검찰이 조작했다고 해도 저는 절대 과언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과제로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제로 없는 사실을 허위로 만들어서 조작 날조해서 이제 기소하고 또 일 심과 이 심에서 유죄 확정을 한 것을 실제로 이제 진상이 규명되고 뭔가 진실이 밝혀지면서 결국에는 이것이 어, 원래 무엇이었던지 진실이면 진실로 이제 되돌아오는데 이걸 이제 예를 들어서 국힘이나 또는 이제 반대 진영에서는 이거 전형적인 봐주기 재판 아니냐라고 하면서 공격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그 시민단체나 민주당 그리고 이제 당장 그 지금 이제 김용 부원장 이런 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서 이제 잘 모르는 국민들을 이해시키고 설득할 것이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무리 억울하고 아무리 무죄여도 결국 대다수 국민 또는 최소한 과반수 이상의 국민들께서 그분의 공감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다섯 건의 기소에서 가장 유명한 기소가 대장동 사건인데 거기는 뭐 뇌물이라든지 이런 건 기소조차 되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배임을 했다는 건데 세상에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은 상태에서 오천오백삼억을 선제적으로 받아냈는데 칭찬받아 마땅하지 어떻게 그게 배임이 되겠습니까? 또 성남에프씨 어, 협찬 같은 경우도 성남에프씨를 살려내면 그 스포츠계로부터 엄청난 지지와 응원을 받았는데 성남 시민의 혈세를 들이면 그만큼 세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논란이 생기게 됩니다. 성남시 재정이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협찬이라든지 광고로 잘 해냈는데 그 부분 역시 무슨 제삼자 뇌물죄로 이렇게 몰아간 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이없는 것들을 우리 국민들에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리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여론이 개선이 됐습니다. 아, 이재명 정치검찰이 희생양이고 어, 대부분의 기소가 다 조작이다. 뭐 대북송금 사건도 마찬가지고요.
김성태의 진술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아무 상관없다고. 이제 이제서 이제 이렇게 드러나는 거거든요. 이제 당연 마찬가지로 김용 부원장님 사건도 어, 보석이 됐다고 기뻐하기, 기뻐하는 것은 아직 그거로만 그쳐서는 안 되고요. 다시 한번 우리 국민들께 왜 보석이 될 수밖에 없었고 왜 무죄인지를, 자, 유동규가 어느 시점에서 정치검찰에 내었냐고 불려다니면서 갑자기 진술이 바뀐 부분, 그 다음에 어, 유동규의 바뀐 진술에는 어떠한 증거나 사실이나 정황도 어, 존재하지 않는다는 부분, 그리고 결정적으로 구글 타임라인에 검찰이 주장하는 어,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 어, 날짜와 장소에 김용 부원장은 거기에 있지 않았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저는 정말 국민들께 낮은 자세로 알리고 또 알리고 또 호소하고 또 호소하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런 작업을 반드시 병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국민들께서 과반 이상, 최소 과반 이상이 납득 안 해주면 그 부분 우리 김용 부원장은 풀 보석으로 나왔어도 국민들 입장에서는 범죄자로 이렇게 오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사건의 진상을 알리기 위한 노력을 좀 더 어, 제대로 치열하게 기울이자, 이렇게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자, 프레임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아닌 것은 아닌 대로 국민들을 설득하는 과정은 아무리 힘들더라도 그걸 절대 놓쳐서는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어저께 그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전현희 최고위원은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이라는 이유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정치 탄압 피해자로 고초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김용, 정진상, 이화영, 송영길 등 우리 동지들이 명예를 회복하고 하루빨리 우리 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자라고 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런 내용들이 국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져서 억울함은 풀어주고 진실과 정의는 바로 세우는, 여기에는 정말로 내란 세력들과 일전을 불사하는 각오로 적극적으로 싸워야 한다.
맞습니다. 예.
이렇게 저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조국, 윤미향, 최강욱 세 분의 사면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정치검찰을 비호하는 세력들은 어쨌든 유죄가 인정되지 않았냐라는 아주 그 낡고 초라한 논리를 들이밉니다. 하지만 처음에 정치검찰이 어, 수사했던 대부분은 사실 무슨 초대형 권력형 비리라고 몰아갔는데 그런 부분은 다 무죄가 됐고 하나도 사실 아닌 걸로 확인됐잖아요. 다만 이미지만 남아있는 거죠. 뭔가 조금 석연치 않은 이미지 또는 국민들이 실망한 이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국 교수님도 지금 수십 번 사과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뭐 부모님들이 과잉 스펙을 쌓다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요. 그러니까 저는 사과할 부분이 있으면 우리는 저는 철저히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대신 아닌 건 아니라고 정말 국민들께 정말 낮은 자세로 열심히 알려야 되는데, 김용, 이화영, 송영길, 정진상 사건 등이 지금 이분들은 사면도 안 됐잖아요. 아직 재판이 진행 중인 상태라서 사면을 못 했는데 복권도 안 되고, 지금부터라도 이분들도 예를 들면 어떤 부분에서는 뭐 어쩔 수 없이 사실관계를 본인들이 인정한 부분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부분들은 사과를 하고 인정을 하고 국민의 용서를 구해야 될 부분이 있겠지만 정치 검찰이 핵심으로 몰았던 뇌물이라든지 불법 정치자금이라든지 이런 건 대부분 무죄가 확정됐거나 무죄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조작이 확실시되고 그런 부분을 구별해서 잘 시민들께 우리 주권자들께 알리고 호소해야 된다. 이렇게 저희도 끝까지 함께 열심히 뛰겠습니다.
자, 어쨌든 시시비비가 가려지는 그날까지 우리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님의 투혼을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